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천의 생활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지역의 위치와 특성, 지도로 본 우리 지역. 오늘은 인천의 생활 이십이 쪽에서 이십삼 쪽 우리 생활에서 지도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봅시다 공부를 할 거예요. 인천의 생활 이십이 쪽을 펴주세요. 자, 제목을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 생활에서 지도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봅시다. 여러분, 지도를 생활에서 활용한 적 있나요? 선생님은 낯선 곳을 갈 때, 어, 스마트폰에 있는 길 도우미 앱을 이용해서 길을 찾아갔던 적이 여러 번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언제 지도를 활용했나요? 어, 선생님 생각에 아마도 놀이공원에 갔을 때 어떤 놀이기구를 먼저 탈까? 그때 안내도를 보면서 계획을 세웠을 것 같은데 그런가요? 네, 그 다음 읽어볼게요. 우리는 다양한 지도를 사용하며 생활을 하지요. 지도에는 길을 찾을 때 활용하는 교통지도, 알리고자 하는 내용을 자세히 표시한 안내도, 중요한 것만, 것만을 간, 간략하게 나타낸 약도 등이 있어요. 교통지도, 안내도, 약도, 그리고 그 밖의 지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지금 나온 지도는 자세히 봤더니 경인선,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수인선 등등. 오, 그렇군요. 이 지도는 교통지도군요. 인천의 주요 도로와 지하철 교통도를 나타낸 지도예요. 그러면 인천에도 여러 지역이 있으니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교통지도예요. 노란색으로 된 부분이 지하철이고요. 그리고 여기 회색으로 된 부분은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라는 고속도로도 있어요. 이 지도는 서구와 계양구의 교통지도군요. 이 지도도 역시 교통지도예요. 남동구의 교통을 나타낸 지도고요. 인천 지하철도 있고, 그리고 남동 아이씨, 서창 제이씨 이곳은 자동차를 이용해서 다른 지역으로 갈 때 이용하는 고속도로가 있어요. 다음 지도는 안내도예요. 자, 여기 보이는 이 안내도는 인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 버스교통 안내도랍니다. 자, 이런 안내도도 있어요. 우리 학교 몇 학년 몇 반이 어디에 있고, 행정실은 어디에 있고, 보건실은 어디에 있고, 학교 안내도도 지도라고 할 수 있지요.
이런 지도 본 적 있나요? 이 지도는 안내도, 특히 어, 관광 안내도라고 해요. 인천광역시 강화도의 관광 안내도. 여기 가본 적 있나요? 보문사, 그리고 고인돌, 어, 옥토끼 우주센터, 광성보 이런 관광할 만한 곳을 안내하는 지도네요. 다음 지도는 약도예요. 관모산에 올라갈 때 이렇게 이렇게 가세요 하고 간략하게 나타낸 약도네요. 다음 지도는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잘 이용하는 길도우미 지도예요. 자, 목적지까지 가는 길을 알려, 알려주는 아주 유용한 지도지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실생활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지도를 알아봤어요. 두 번째 활동으로는 인천의 관광 안내도를 참고해서 우리가 어떻게 방문하면 좋을지 계획을 한번 세워볼 거예요. 자, 교과서는 이십삼 쪽이고요. 선생님이랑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 가족이 인천의 동구와 중구로 여행을 간다면 어떤 순서로 여행할지 관광 안내도를 보고 계획을 세워봅시다 했어요. 여기 나온 지도가 바로 관광 안내도예요. 빨간색으로 강조된 부분이 우리가 관광할 수 있는, 어, 곳인데요. 여러분 가본 적 있나요? 자세히 볼게요. 월미도 월미문화의 거리, 한국이민사박물관, 자유공원, 그리고 송월동 문화마을, 인천 아트플랫폼, 차이나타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선생님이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인천 개항장 거리예요. 인천 개항장 근대건축 전시관도 있고요. 이 지역에는 어, 봄이면 벚꽃을 볼 수 있고 공원이 아주 넓게 산책할 수 있게 조성된 자유공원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맥아더 장군 동상도 있지요. 여기는 우리 친구들 많이 가봤을 것 같아요. 차이나타운이에요. 맛있는 짜장면도 먹을 수 있고 중국 문화를 느낄 수 있어요. 여기는 월미 문화의 거리, 그리고 놀이기구도 있고 공원도 있는 월미도 월미공원이에요. 박물관도 가볼 수 있겠죠? 여기는 인천개항박물관, 인천 아트플랫폼. 자, 여기 가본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벽에 아름다운 그림을 그렸어요. 동화가 그림으로 나타난 멋진 곳이에요. 송월동 동화마을. 자, 이렇게 선생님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살펴볼 수 있어요. 어떻게? 네, 교과서 이십삼 쪽에 큐알코드를 읽을 수가 있어요. 큐알코드를 읽으면 인천관광공사 인천관광자료집이 있어요. 자료를 열면 인천을 관광할 수 있는 다양한 곳들이 소개되어 있어요. 그것도 참고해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지금부터 할 일은 방금 전에 선생님이 소개한 관광지, 관광 안내도를 보고 일 박 이 일의 계획을 세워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첫 번째 날에 저는 송월동 동화마을에 갈래요. 그리고 그 근처에 있는 인천 개항박물관도 갈 거예요. 다음 날 자유공원도 방문하고 차이나타운에 가서 맛있는 짜장면도 먹고 그리고 월미도와 월미공원도 산책하면서 놀이기구도 재밌게 탈 거예요. 자, 어떤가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인천의 생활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